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날, 다시 사신 날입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 몸과 마음으로 맞이하고 부활 생명의 씨앗을 온 누리에 전파하기를 다짐하는 이 자리에 모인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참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이 연약한 모습으로 또 끝이 있을 수밖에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뭘까? 그건 당연히 죽음의 문제입니다. 제일 두려운 문제이고 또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떤 이유가 되었든지 간에 사람이면은 죽게 되어 있는데, 그러므로 이 문제를 푸는 것이 인간 최대의 숙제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죽음은 우리 인간들을 절망으로 끌고 가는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죽음 앞에서 인간들은 절대적으로 무력, 무기력한 존재들입니다. 특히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그런 죽음을 경험하고 나면 인간이 정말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또 죽음이 이 모든 인생의 것들을 무력화시키는지 절실하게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부처님, 그가 왕자로서의 자리를 버리고 출가한 이유도 바로 이 생로병사의 문제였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이 문제에 대한 대답, 이것을 얻기 위해서 왕자의 자리를 박차고 출가를 합니다. 이 부처님과 관련된 일화가 있어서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 여자가 자기의 죽은 아기를 안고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여인이 혹시 정말 자기 생명처럼 사랑하는 이 아이를 살릴 수 있을까 희망을 가지고 찾아온 것이죠. 부처님이 이 여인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돌아다니면서 죽은 사람이 없는 가정, 죽은 사람이 없는 그런 식구들이 살아가는 집을 찾아가서 그 집에서 겨자씨 한 움큼을 가지고 와라. 그러면 죽은 당신의 아이를 내가 살려주겠다. 여인이 부처님으로부터 이 말씀을 듣고는 얼마나 기뻤는지 참 기쁜 마음으로 죽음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가정들을 찾아 열심히 찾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집이 한 집이라도 있습니까? 모든 집이 다 죽음을 경험을 한 집안들입니다. 모든 인생들이 다 그런 것이죠. 이 여인이 열심히 찾고 다니다가 보니까 오히려 산 사람보다도 죽은 사람들이 더 많다고 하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비록 자기 자식의 죽음이지만 이 죽음의 슬픔이라고 하는 것이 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들에게 주어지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크게 깨닫고 출가를 해서 고행의 길을 걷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다가오는 것이다 하는 그런 진리를 알려주는 일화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죽음은 철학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유명한 키엘케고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남겨놓지 않았습니까? 인간은 죽음에 이르는 병에 걸려서 절망하고 있는 그런 존재라고 그분은 정의를 내렸습니다. 키엘케고르는 이 절망을 어느 정도 느끼느냐에 따라서 사람을 분류를 하기도 했습니다. 절망 가운데서 가장 위험한 절망이 뭘까? 자신이 절망에 빠져 있음을 모르는 절망이 가장 위험한 절망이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것은 마치 알코올에 중독된 사람처럼 술에 취해 있어야만이 삶의 보람을 얻고 행복함을 느끼는 것과 똑같은 상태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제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술에 의지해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이 비슷한 현상들은 중독 증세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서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키엘케고르가 비판을 합니다. 단돈 미국 돈으로 오 달러를 잃었을 때에는 심각해지는 사람들이 정작 자기 자신을 잃은 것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신랄하게 비판을 합니다. 이런 수준보다 조금 나은 수준이라고 한다면 자신이 절망 상태에 있음을 깨닫는 절망이라 그렇게도 정의를 했습니다. 내가 당하고 있는 괴로움이 돈이 없어서 또 일이 풀리지 않아서가 아니라 나의 덧없고 무의미한 삶에서 비롯되고 있음을 깨달은 사람들, 자신이 절망 상태에 있음을 깨닫는 절망, 그래도 조금은 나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절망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두 가지의 반응을 보입니다. 한 가지는 그 절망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외면을 하고 마치 다른 사람처럼 행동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또 한 부류는 이 절망에 맞서서 끝까지 싸우는 사람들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절망으로 결론을 맺으니 자기 자신을 죽음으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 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키엘케고르는 희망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는가? 키엘케고르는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정리를 합니다. 절망의 반대는 희망이 아니라 바로 신앙입니다. 절망의 반대는 희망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죽어 사라져버려서 의미 없을 우리 인간들의 삶을 비로소 가치 있고 영원하게 만드셨습니다. 바로 그 일을 당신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일으키셨다. 오늘 누가복음 본문 말씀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도대체 이러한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들이 자주 부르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찬송 구십육 장입니다. 제목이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 제목만 들어도 이미 그 곡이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떠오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송가 구십육 장 이 찬송시를 누가 만드셨는가 하면은 바로 우리 교회를 설립하신, 우리 교회를 창립하신 민노아 목사님께서 만든 찬송시입니다. 우리 교회가 천구백사 년도에 탄생을 했는데 바로 이듬해인 천구백오 년도에 현재 이곳의 땅을 매입을 해서 교회를 이전을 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교회가 탄생되고 일 년 뒤에 이곳의 땅을 매입한 천구백오 년도에 민노아 목사님께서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고 하는 찬송시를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찬송가를 살펴보시면 작사가가 민노아이고 천구백오 년도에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표기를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생각하기를 어쩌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배 이 자리 또는 이 주변 어디에선가 민노아 선교사님께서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는 그런 시를 만드셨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이 구십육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그 가사 중에 다는 아니지만은 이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죽은 자의 부활 되신 분이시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죽은 자의 생명 되시는 분이시다. 이게 민노아 선교사가 작사를 한 내용입니다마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바로 인생을 최고의 절망으로 이끌어가는 죽음과 맞서 싸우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절망으로 이끌어가는 죽음에 실패하신 분, 또 그 죽음에 패배하신 분이 아니시라 바로 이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마리아를 비롯해가지고 여성들이 예수님께서 이미 죽어서 묻히신 무덤을 찾아갑니다. 저들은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예수님의 시체의 향유를 바르기 위함이 목적이었습니다. 원래는 향유라고 하는 것이 시신을 세마포로 싸기 전에 발라야 되는 것입니다마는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이 시작되기 바로 직전 금요일 오후에 돌아가셨고, 또 지켜보는 사람들이 눈이 무서워가지고 그 죽은 시신의 향유를 미리 발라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안식일은 토요일 저녁에 끝나니까 밤이 되어서 무덤에 갈 수도 없으니 무덤으로 갈 수 있는 가장 빠른 날, 바로 주일 새벽이었습니다. 주일 새벽에 이 여성들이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발려드리기 위해서 모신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으리라고는 믿음이 이만큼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걱정을 합니다. 누가 무덤 입구를 막고 있는 그 육중한 돌을 옮겨서 무덤 문을 열어주겠는가?
그런데 가보니 이미 무덤 입구를 막고 있던 돌은 굴려져 있습니다. 두렵고 무서웠지만 무덤을 찾은 목적이 있기 때문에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누워 계셔야 될, 안치되어 있어야 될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근심을 했다고 기록을 합니다. 이 여인들이 근심에 떨고 있을 때 두 천사가 나타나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귀를 의심할 만한 소리입니다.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다고 하니 절대적으로 인생의 힘으로는 일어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다고 하니 귀를 의심할 만합니다. 여인들이 그 이야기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전합니다. 제자들도 이 말을 듣고는 허탄하게 여겨서 믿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 베드로는 그래도 용기를 내어서 무덤으로 달려가 확인을 합니다. 그런데 역시 시체를 쌓았던 세마포만 덩그러니 놓여있는 것을 보고 기이 여겼다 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이런 반응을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도무지 육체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 이 인간들이 돌이킬 수 없는 엄청난 사태라고 하는 것, 절망으로 이끌어가고 우리 인간들을 무로 돌려버리는 죽음의 힘이 얼마나 크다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제자들의 반응, 이 여인들의 반응 충분히 이해가 될 것입니다. 천사는 분명히 선언을 합니다. 어떻게 해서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이것은 기독교 신앙의 대선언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기독교 신앙이 시작되는 부활이라고 하는 대선언을 천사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포를 하십니다. 예수님은 살아나셨으니 당연히 무덤은 빈 무덤뿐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바로 우리 기독교 신앙의 시작은 부활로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탄생을 기리는 성탄절도 성금요일의 십자가의 수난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그리스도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그저 단순한 성인의 한 사람에 불과할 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비참하게 죽으셨습니다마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고백을 했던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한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다른 제자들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저들이 다시 하나로 뭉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전 로마를, 전 세계를 복음으로 뒤집어 놓는 인물들이 됩니다. 여러분, 그 힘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가능한 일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진리를 어떻게 믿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 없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교회 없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여러분들의 믿음도 없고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복음을 전하는 것도 다 거짓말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부활 신앙을 우리의 신앙의 내용 가운데서 가장 귀하고 복된 신앙이라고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활절 아침을 맞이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에게 이 부활 생명력이 충만해서 세상에 나가서도 부활 생명으로 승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은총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생의 복락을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부활 예배를 드리며 세상에 나가서도 부활의 증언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부활 생명력으로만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